아, 너무 배가 고파. 뭐? 누군가 배가 고프니? 이 셰프는 언제나 준비가 되어 있단다. 아무도 이 할미만큼 손녀를 만족시킬 수는 없을 거야. 자, 가고 있어. 동생아, 너 배가 고프니? 내가 도와줄게. 네, 배고파요. 무언가 맛있는 걸 먹고 싶어요. 자, 간단하게 시작할까요? 감자튀김 뭐 먹고 싶어요. 문제없어. 그러자꾸나. 제가 한 수 가르쳐드리죠. 감자를 손질하면서 기름을 둘러주어요. 잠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자, 기름 온도가 적당해진 것 같으니 감자 조각을 부을 차례예요. 안 돼, 멈춰. 이런, 튀고 있어. 너무 뜨거워. 도와주세요. 너 뭐 하는 거야? 너 때문에 끓는 기름에 데일 뻔했잖니. 기름은 항상 조심해야 해. 그래야 감자도 잘 튀겨질 거니까. 이런, 어렵지 않네.
Okay.
감자는 완성이고 이제 소스를 조금 추가해주면 돼. 감자튀김? 이건 일반 감자튀김이네. 나도 만들어봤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평범한 감자로 진짜 진미를 만들 거야. 베이컨, 소스, 향긋한 로즈마리가 필요해. 자, 그리고 이제 모든 걸 넣어줄 거야.
Bingo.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됐다. 난 아직 모든 걸 잃지 않았어. 젤리 감자를 왜 사용하지 않는 거야? 딸기 시럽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걸.
Okay.
야, 좋아요. 중간부터 시작해볼게요. 할머니, 이거 너무 멋져요. 이런, 난 로즈마리는 참을 수 없어. 죄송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자, 젤리로 만든 게 마음에 드네요. 와, 이거 정말 맛있다. 누구를 골라야 할까? 할머니를 고를래. 만세! 이번엔 좀 더 어려워요. 스시를 만들어주세요.
그러자. 최고로 만들어줄게. 스시? 수시? 어르신들께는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어째서? 내가 깜짝 놀랄 만한 걸 만들어주마. 일반적인 스시는 재미없어. 다르게 과자로 만들어 볼 거야. 그리고 안에 맛있는 요거트로 장식해줄 거야. 이렇게 젤리로 말이야. 예뻐. 그리고 초콜릿 시럽도 잊으면 안 되지. 흥미로운 생각이구나. 나도 곧 만들어주겠어. 셰프의 방법을 조금 따라해야겠다. 아직은 어려운 게 없구나. 어렵지 않다고요? 지금 얼마나 이상한 걸 만들고 계시는지 보세요. 소스를 넣어볼까? 이건 아보카도라는 걸 처음 봤구나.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걸 비트는 거예요, 할머니. 아마 못하실 거예요. 여기 완벽한 스시가 완성되었어요.
Oh no!
끔찍하구나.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초밥을 연어로 감쌀 차례예요. 가장 중요한 건 생선을 통통하게 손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장도 잊으면 안 돼요. 생선 말이냐?
Okay.
좋아, 됐어. 준비 끝. 아마 맛있게 된 것 같구나. 이럴 수가.
No!
요리사의 스시는 정말 감탄스러워.
Bingo!
이 공포를 손녀에게 줄 순 없지. 무언가 해야 해. 오이를 이용해보면 어떨까? 아마 예쁘고 맛있을 거야.
Oh, really?
끔찍해요. 어째서? 오이는 스시에 아주 적합하다고. 밥을 더 넣으면 돼. 이건 너무 이상해 보여요. 아니야. 자, 얼마나 이쁜지 좀 보라고. 이게 뭐지? 오이 스시는 처음 봐. 휴, 생선이 없네. 난 별로 먹고 싶지 않아졌어. 여기 달콤해 보이는 건 한번 맛봐야지.
Hooray!
응? 맛있어. 근데 만족스럽지 않아. 마지막 후보를 맛보자. 자, 이런 게 바로 진짜 스시지. 셰프님이 이기셨어요. 기분이 좋네요.
Oh no!
이번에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반죽을 먼저 해야겠다. 그것쯤은 간단해.
Okay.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코에 뭐가 들어간 것 같은데? 좋아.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Oh no!
뭔가 들어간 것 같아. 너 이게 와플이니? 걱정할 거 없어.
Oh no!
이 정도면 맛있게 만들기에 충분한 것 같아. 모든 걸 잘 섞기만 하면 돼. 자, 이제 완성된 와플을 기계에 부어볼까?
Let's go!
아마 인생에서 최고의 와플이 될 거야. 반죽이 엄청 맛있게 된 것 같아. 그리고 달걀 껍질이 들어가지 않았어. 맛있는 와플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설탕을 모두 넣고, 설탕이 해롭다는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러니 익은 가지를 넣어볼게. 자, 와플에 이걸 넣을 거야. 조금 괜찮을 거야. 됐다. 이제 달걀도 넣고 밀가루도 넣어줄 거야. 이제 모두 잘 섞어서 야채도 넣어줄 거야. 별로일 것 같은데? 근데 더 건강할 거예요.
What?
이제 와플 틀에 넣으면 돼요. 시간을 재는 걸 잊으면 안 돼요. 맞아. 시간은 정확히 재야 해. 아니, 와플이 좀 탄 것 같은데. 아, 뜨거워. 하지만 걱정 마. 안 이쁜 부분은 내가 숨길 거야. 휘핑크림, 딸기, 초코 시럽으로 말이야. 자, 된 것 같아. 난 전통적으로 와플에 메이플 시럽을 뿌려줄 거야. 자, 버터 조각도 있어주면 좋아.
Oh, really?
참 맛있을 것 같구나. 그리고 이미 건강하지만 건강한 허브로 장식해줄게요. 먹어볼까? 휴, 오빠 이건 너무 익었어. 못 먹겠어. 이건 휴, 허브와 가지로 맛을 냈네. 이런 거 싫어요. 자, 할머니의 것을 먹어볼까? 역시 정말 끝내줘요. 할머니가 이기셨어요. 만세, 노력은 헛되지 않았어. 자, 마지막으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Okay.
좋아. 간단하지? 방금 엄청난 게 떠올랐어요. 뜨거운 커피는 지겨워. 커피는 아이스지. 프라푸치노를 만들겠어요. 큰 병에 얼음을 넣고 그 다음 맛있는 초콜릿 시럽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커피도 잊으면 안 돼요. 난 스타벅스 원두가 있어요. 그리고 트윅스 초콜릿 칵테일도 필요할 거예요. 전 우유 대신 이걸 사용할 거예요. 난 좀 더 고전적인 커피를 준비해야겠어. 내 손녀가 그런 걸 좋아하거든. 짜잔! 마지막에는 휘핑크림과 과자를 얹어줄 거야. 오레오 쿠키, 캔디바, 물론 튜브도 이렇게 빼놓을 수 없지. 내가 이제 커피를 내릴 차례야. 난 커피를 아주 맛있게 내리지. 커피콩 그램을 측정하고 수동으로 말이야. 이제 끓는 물을 부어줄 거야. 커피용 우유로 스팀을 칠 거거든. 보고 배우세요. 자, 이제 안에 넣고 물을 부을 거야. 커피가 저렇게 만들어진다고? 아주 좋아. 이제 커피를 넣고 우유도 넣어줄 거예요.
Mm-hmm.
규칙을 잊으면 안 돼. 봐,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 한번 먹어볼까요? 할머니의 커피는 바로 알아차리겠어요. 항상 먹던 거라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Oh. <laughs> Okay.
첫 번째 머그잔이 좋아 보이는데? 맛있긴 한데 조금 쓰네요.
No.
마지막 후보가 나왔어요.
우와, 정말 최고야. 이번엔 오빠가 이겼어요.
Yes, 드디어.
여기 추파춥스가 하나뿐이야. 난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난 훨씬 운이 좋은 것 같아. 아싸.
알렉스, 내 목 좀 봐. 너의 것은 나에게 티끌 정도야.
이럴 수가, 믿을 수 없어. 저렇게 많은 추파춥스는 처음 봐.
그럼 적은 사람부터 시작하자. 좋아, 일단 먼저 껍질을 벗겨야 해. 아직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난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만 웃어. 오, 안 돼. 사탕이 깨져버렸어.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사탕은 온전하다는 거야. 맛있으니까 됐어. 좋아. 우와, 되게 빨리 끝났네. 이제 알렉스 차례야.
좋아, 내가 새로운 걸 보여줄 테야. 얼마나 쉽게 껍질을 벗기는지 보라고.
우와, 너 배울 점이 많은 아이였구나.
충분해. 이제 크게 먹을 차례야. 바로 다 먹어버릴 거야.
무슨 생각이야, 알렉스?
무서워하지 마. 난 카라멜을 갈고 싶어. 봐. 작동해. 거의 다 돼간다. 좋아. 난 진짜 강한가 봐.
충분해, 알렉스. 우리 너무 무서워.
난 벌써 끝났어. 이제 가루를 그릇에 부을 거야.
우와, 어떻게 이렇게 많아졌지? 너 굉장히 똑똑하구나.
나는 하나의 전체의 막대 사탕이 필요해. 그래서 남겨뒀지. 이제 으깬 가루를 한 번에 담아서 매우 편하게 먹을 거야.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맛있다. 나쁘지 않아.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
너 거의 반은 모두 흘렸어. 난 청소기가 필요해. Oops, 미안. 실수로 방향이 가버렸네? 이건 껍질을 벗기기 위해 필요해.
멋진 생각이야.
나도 좋아. 이제 장애물 없이 사탕을 먹을 수 있어.
어떻게 입안에 딱 맞을 수가 있지? 믿을 수 없어.
이게 나쁘게 끝날까 봐 무서워. 어이, 너가 옳았어, 알렉스. 입안에 다 끼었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럴 수 있어. 우리가 도와줄게.
꽉 잡아. 조심해, 나 아파.
아하, 이건 또 뭐야? 밀라의 턱이야. 세상에 이럴 수가.
다 괜찮아. 난 이미 다시 넣었어.
이건 또 뭐야? 쳐다도 못 보겠어. 옥수수 알갱이처럼 생겼는데? 아마 너가 맞을걸? 나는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냄새는 전혀 나지 않아. 아직 아무것도 이해 못했어.
Wow.
팝콘은 이 곡물로 만들어져.
Okay.
하지만 난 못해. 뭔가 생각해내야 해. 만일 한 입만 먹는다면? 끔찍하지는 않을 거야. 더 생각해야 할 것 같은데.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아마 고데기가 날 도와줄 거야. 뭐야, 된 거야? 왠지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알렉스, 우린 놀고 있자. 아니면 자거나. 줄리가 맞았어. 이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아하, 이제 됐어.
Wow.
와, 얘들아, 이것 좀 봐. 굉장해. 브라보, 널 믿었어, 밀라. 응, 맞아. 이건 진짜 맛있다. 이제 너야, 알렉스.
Hmm.
내 몫을 만들려면 고데기보다 큰 게 필요해. 아마 다리미가 낫지 않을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또다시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 우와, 됐다. 완전 빠른데? 우와, 넌 우리를 놀라게 했어. 아, 손을 대었어. 너무 뜨거워. 가끔 넌 참 엉성할 때가 있다니까? 팝콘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래. 대박! 이건 엄청 맛있다. 이 많은 걸 어떻게 다 조리하지? 생각이 있지. 오고, 이건 또 뭐야? 팝콘 기계야. 한 번도 본 적 없니? 어떻게 사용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일단 알갱이를 안에 넣어.
Wow.
이렇게. 아직 충분해. 봐봐, 이미 작동하고 있잖아. 벌써 만들어졌어. 믿을 수가 없어. 기술의 기적인걸? 양이 너무 적어서 아마 더 많이 넣어야 할 것 같아. 이미 되고 있어. 더 좋은 것 같아. 굉장해. 우리 테이블이 팝콘으로 뒤덮였어. 여기 아직 알갱이가 조금 남아서 나는 몽땅 다 넣을 거야. 어라, 기계가 고장난 것 같은데? 오히려 이게 더 좋아. 이거 진짜 가재야? 무섭게 생겼어. 만지는 것조차 무서워. 으, 싫어. 넌 하나만 있잖아. 내 접시를 좀 봐. 근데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이 가재는 위험하지 않아. 확신 못하겠는데? 이 엄청난 걸 어떻게 끝장낼지 나 잘 모르겠어. 밀라, 너부터 시작하자. 그러자, 알렉스. 넌 진정한 친구구나. 어려움을 응원해주고 말이야. 근데 아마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정말? 응. 맛은 괜찮은걸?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굉장한데? 이렇게 맛있을지 몰랐어. 솔직히 조금 놀라운걸? 진짜 맛있어. 밀라, 이걸 먹은 후에는 양치질을 해야 할 것 같아. Oops, 너무 불편한걸? 걱정 마. 원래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으니까. 나도 너처럼 감당할 수 있길 바래. 작은 거부터 시작하자. 적어도 한 입은 먹겠어. 이상하게 가재가 움직이는 것 같아. 그럼 일단 다른 거부터 시작해볼까? 아직 많으니까. 하지만 불편한 거부터 없애자. 줄리, 이해가 안 되는데? 또 뭐 하는 거니? 이럴 수가. 하찮군. 난 가재를 청소해야겠어. 변명이 아니라 너가 우리에게 한 짓을 좀 봐. 미안해. 얘들아, 실수였어. 그래 뭐 이미 지난 일. 밀라 말이 맞았어. 이거 엄청 맛있다.
Wow.
내 양이 제일 많지 않은 게 아쉬워. 난 즐겁게 먹어야지. 응, 그래. 나 다시 식욕을 되찾은 것 같아. 좋아. 애석하게도 밀라, 우린 남은 게 없어. 이제 알렉스 차례야. 그래, 너희는 나에게 모범을 보여줬어. 이제 나도 맛보겠어. 대박. 남은 것까지 먹어버릴 테야. 혹시 우리에게 나눠줄 건 없을까? 당연히 안 되지. 모두 내가 먹을 거야. 제발 하나만 줘. 됐어. 이미 안 된다고 했어. 귀찮게 하지 마. 이 맛이야. 우리 배가 너무 고파. 제발 부탁이야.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뭐가 웃기니? 욕심쟁이야. 우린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화내지 마. 그냥 장난친 건데. 오, 안 돼. 여기 살아있는 가재야. 엄마야, 너무 무서워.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 에이, 괜찮니? 오, 안 돼. 도와줘. 얘가 내 손가락을 물었어. 누구든지 제발. 나에게 던지지 마. 너무 아파. 이제 인생의 교훈을 얻었구나. 오늘 먹은 음식들이 마음에 들었나요? 그럼 댓글을 적어주세요. 항상 기다립니다. 안녕.